여기에서는 별로 좋지가 않아, C4는.
그죠?
아니, 아까 살라면 아까같이 그 뭐야 우주 맵 있잖아 거기. 예.
좁은데.
좁은데 그런데 그런 데를 많이 깔아놓고 이렇게 해야 돼 하려면. 사방에서 나온 맵에서는 C4가 있으나 많아요.
이 사람 나갈 건가?
나갈 것 같은데? 돈 막 버린 거 보니까.
뭔가 네.
아, 나갔다.
나갔네. 지금입니다!
알론이 잘 생각해봐. 지금 나갔으면 들어올 거야 어쩔 거야 빨리. 다만 좀 안 좋은 상황이 외부가 지금 <laughs> 6이야. 그 다음에 잘 생각해봐 잘.
애들이 나올 그거죠.
예.
돈 주권 빨리 주지. RPG 살 수 있는데. 왜 이렇지?
플래시판도 하고 나왔다. 말 무섭게 나오네 바로.
핵 모션이 안 나와요.
아, 모션이 안 나와?
터진 것 같은데.
터져.
아닌가?
아, 버그네. 그러면은 버그야 버그.
이러면 지금 쐈잖아요.
예.
안 나와요.
아, 터지는 모션은 확실히 핵이 터졌어 지금. 근데 예, 크게 그 나오는 게 안 나오네.
그죠? 이거 위로
버그야 버그. 서버 쪽 버그야 서버 쪽 버그야.
튀네. 뒤에 나왔어요 지금. 지하철 내려간 입구 쪽에.
플래시파운드 넘어졌어. 빨리 지금 난세를 죽여야 돼 빨리. 나한테 없는다. 나이스 샷. 끝났고. 사이렌. 하울런이 또 못 들어오겠네. 좀 또 딴 사람이 들어왔어 지금.
아, 핵 터지는 모션 개지싸네.
예, 핵 터지는 모션이 안 나오는 거야 그게. 버그 걸려갖고요. 그거 말고 없지 뭐.
<clears throat>
또 나왔어요. 스트레이크 나왔어 지금.
와, 크롤. 몇 마리가 나한테 오는 거야?
일단 짜부님 주위에 있는 거 대부분 내가 다 잡고 있어 지금.
잠시만 얘들아.
대충 밑에 있는 거.
아? 안 나왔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못 나와.
어디 쪽에서 나오지? 아, 여기 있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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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기절하고 발견. 다운.
I like what I'm seeing.
호호.
렙 10하고 25 데미지 차이가 심한 게 아니고 능력치 차이가 달라요.
큰일 났다. 탄 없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갖고 medic 이동 속도가 5라고 하면은 만렙 medic이 대충 15 그 정도가 돼요. 능력치가 달라져요.
한 마리인데 어디 갔나?
그러니까 만렙을 찍으면 그만큼 좋은 이유가 능력치가 상승되니까 그런 거야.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기본적인 능력치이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레벨 20이고 level up 할 시에 이게 1.1%가 오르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level up 할 시에 뭐 이렇게 오르는 수치 해가지고.
저기 또 perk에 따라 달라지죠?
그렇죠. perk에 따라 달라지면서 기본 능력치가 또 오르는 거에 따라서 많이 유리해지지 또.
Perk weapon damage가 낮네. 상관있나 없네. Explosive resist.
지금 SWAT 캐릭을 키운 지가 지금 3일이야.
스트라이크.
3일 지금 벌써 3일째 되면서 레벨 22 찍었는데 아마 내일까지 하면은 만렙 찍을 것 같아요. 이거는 SWAT은. <clears throat> 네, 많이 심하죠. 만약에 레벨 10이나 8짜리로 해가지고 난이도 하드모에서 놀면은 놀지를 못해요. 많이 좀 이렇게 좀 틀리거든 또. 그만큼 차이가 나갖고.
한 번에 두 마리 나왔네 지금.
Fleshpound 두 마리야?
아, 소리 두 번 들렸어요.
그럼 두 마리 나왔는데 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네 나왔다. 딱 기절 한번 시키고. 아, 젠장! 빨간불 들었어, 빨간불 들었어. Nice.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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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 나한테 오는데? 야, 내가 어그로가 왜 나한테 끌리냐 얘?
모렐님이 아픈가 보네.
잡았네. Nice.
모렐님 뒤.
우리 서포트 한 명 위기인데?
아, 저기 많다.
너무 많아 여기. 따위는 빨리 다운시키고. 일단 깨끗해 이제.
아, 저리 가! 이!
깨끗해. 뒤에 뒤에 또 핵 터졌어 지금. <laughs> 모션이 안 나와 근데. 이봐 얘 죽는다 이거.
절로 날아가지.
봐봐. 터졌잖아.
죽네? 아니, 모션이 이게.
예, 터졌어 이게 모션이. 서버 버그, 서버 버그. Lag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버그라기보다도 서버 lag 같아 저거.
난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모르는데.
그냥 제드 타임 때 저거 하면은 터졌다고 생각해요 그냥. 어차피 오면은 애들이 또 맞는 티가 나니까는.
뭐야, 이거 다.
스크래치 나왔어요. 뒤 앞쪽에. 일단 기절 한번 시키고 그 다음에 난사하고.
네.
Nice.
죽었어요. 사이렌을 가까이, 헤드를 못 잡았네. 아, 나이스 토커 진짜 이것도. 나한테 왜 이렇게 많이 오니?
아마 데미지 때문에 많이 따라붙는 것 같은데, 데미지 때문에. 이게 어그로가 보니까는 데미지 많이 들어간 쪽으로만 어그로가 자꾸 끌리더라고. 막 연속으로 데미지 주는 거 같고.
확 들어가서 그런가?
예, 확 들어가거나 아니면 연속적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애들이 막 따라붙더라고 이게. 아까도 막 장난했어 진짜 하는데 막 스토커가 막 나한테 막 한 6마리가 따라 붙었나? 아 진짜.
새로 들어온 서포터가 누구지? 우리 서포터 얘 왜 템을 안 사?
레벨 7.
돈이 없나?
진이라는 친구인데
We're in danger of looking like a team here.
돈을 모으고 있나 보네.
돈 모으고 있는 것 같아 보니까는 일부러. 생존적으로 일단 생각하고 나중에 살 것 같아 보니까는 일부러 해가지고. 그러니까 난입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은 이게 뭘 사는 것보다도 일단 주위에 탄을 주워가지고 일단 생존적으로만 생각하다 나중에 또 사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냥 생존적으로 생각해야 돼. 난입으로 들어오게 되면 진짜
This is why I have a shrink on retainer.
탄은 막 그렇게 사봐야 거기서 죽으면은
저기 탄 박스 있네.
아무 의미도 없어.
<clears throat> 와, 이 바로 나왔다.
야, 바로 달려와요? 데미지 뭐 많이 받았나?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호그다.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호그다.
다운 플래시 하나 다운.
아, 죽었네. 에이.
와, 잠깐 동안이나마 좀 이상했다 좀. 애가 갑자기 순간 바보 됐어 하는데. 핵 터졌네 저거. 핵 터졌어 지금.
뭐야, 핵 터졌네?
네, 터졌어 지금.
<laughs> 분명히 제드타임 끝나고 쏜 것 같은데.
끝나는 타이밍 때 잘만 맞춰서 쏘면은 이게 터져요 그것도.
저기 하나 스크래그 또 났어요. 브레이크.
일단 제가 선빵 때릴게요 갖고.
<coughs>
아, 핵 터졌네 이것도. 일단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한 방 더, 한 방 더. 끝 끝.
나이스.
와, 핵이 막 터지는구만 여기저기서 막. 핵도 터졌어 이것도.
만약에 뉴클리언이 제드타임 때가 아니라 그게 확률적으로 터진다고 했다 하면은 엄청 사기지.
또 나한테 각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냥 뭐 보통
그냥 터지면 녹는 거 아니야? 그냥 터지면은 뉴클리언 터지면. 왔네 일로. 나이스. 좀만 더, 좀만 더. 다운, 다운.
없나? 아, 나 체드 타임이 터졌는데 그냥 모션이 나왔네 이번엔. <clears throat>
뭐야. 아, 참.
또 위로 날아가.
감을 잡으셔야 돼, 이거. <laughs> 어쩔 수 없어, 그건. 하다 보면 그게 막 위로 날아가거나 아니면 밑으로 날아가거나 그래, 막. 하다 보면은.
이거 하나 나왔어요 지금.
그래갖고 이게 에임이 없잖아. 그래서.
와, 저 왜 또 위로 가냐?
다리 위를 맞았네, 지금.
와, 진짜. 왜?
끝났네, 이제.
제가 지금 그거 쓰고 있거든요.
방탄. 아, 그 쓰고 켰어요, 지금 그거?
그 뭐지? 네, 크로스라인.
나 크로스라인 난 꺼져 있는데, 나는.
근데 켜져 있어도 이게 힘드네.
그러니까 크로스라인 아예 무시해야 돼요, 그거 한데. 그거는 일단 폼이야, 폼.
아, 그래요?
쏴도 그게 막 상탄되고 하탄되고 갖고 해가지고 일단 감을 일단 잡아놔야 되고 하는데. 그냥 대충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가겠다는 그런 감을 잡아야 돼, 일단.
탄 풀인 것 같은데.
피우고.
맞네, 탄 풀이네.
저는 수류탄은 풀이고, 방탄이 없어요.
아저씨 왜 방탄 안 사죠?
방탄이 없어요.
돈 드릴까요?
네, 돈 좀만 주세요. 아, 됐어요, 됐어요. 너무 많이 줬는데?
네?
너무 많이 줬어.
필요 없어요 지금.
그래, 덕분에 다 샀어요. <laughs> 100원 남았어, 이제. 100원 누구 줄까, 또. 없나, 이제?
돈 빵원 됐다.
웨이브 9. 뭐야.
아, 젠장.
헐.
헤드는 맞았네.
Fleshpound 하나, Scraker 하나 떴고. 왼쪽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네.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여기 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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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디?
아, 그쪽으로 오고 있구나.
지금 뛰어와요 지금 저한테.
헐, 오지게 뛰어오네 또. 야, 이거 왜 이래 또 이거 좀 다. 야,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와, 잠깐만. 짬부님 뒤! <laughs> Nice.
잡았어요.
Scraker 다운 또. 와, 씨.
아, 저리 가 좀. 이것들이 몰래 뒤로 와갖고 못 잡아줘.
걔네들 제일 성과있잖아. 특히나 데모일 때 걔네들이 좀 그렇잖아, 좀 하는데.
네. 차라리 그냥 따발총이면 더 신경 안 쓰는데. 그러니까 쏘다 그냥 쏘고 있는데 잡히면 그냥 알아 죽거든요. 뭐야, 아, 탄 장전 중이구나. 뭐야 이거.
나중에 만렙 찍으면은 자멸해서 놀아야겠다, 이제. 자멸해서. 왜냐면은 만렙 상태 때 자멸해서 놀면 재밌거든, 또.
자멸이 suicide예요.
예. 일단은 이거 만렙 찍고, 그 다음 sharpshooter까지 만렙 찍고 난 다음에 자멸해서 놀아야지, 자멸해서. 그러면서 도전까지 깨야지. 각 맵마다 깨갖고. 아니, 난이도마다 높은 데서 깨면 도전까지 완료되잖아, 또. 또 핵 또 터졌어.
아, 터지긴 터졌어요.
<laughs> 와, 참. 자주 터지네, 진짜. 와, 제드타임 터지는 거 보소. 코만도가 있는 것도 아닌데 자주 터진다, 막.
애들이 되게 적게 나오는데도 잘 터지네요. 이거.
네. 일단은 또 지하철이야, 또 상점. 스크레인지 여기 있어요. 저 나한테 있어, 나한테. 여기 일로 오고 있어, 일로 오고 있어. 스트레이트. 일로, 일로. Nice, nice.
Come see me. The pod's safely Nicely done.
야. 아, flashbang 사랑한다, 진짜.
You know how to stay alive out there.
<clears throat>
A good instinct.
응? 데몰 있나?
대머리야?
아니네. 아, 내한테 grenade 받아, 아, 술탄 받아갔다 뜻이구나. 이번 판에 돈 많이 못 벌었네. 막 한 1,000,
짜분이 2인데? 내가 3이고.
못해도 1,000원씩은 벌었는데.
야, 피구공만 쓰니까는 탄이 전력이 돼. 이게 탄이 많으니까. 데미지 성 그렇게 나쁘진 않아.
필요한 사람은 없나 보네.
아, 나 피 99야.
Time's almost up. Vite!
아, 역시 오랜만에 킬플을 하니까 재밌구만 또. 업데이트에서 엄청나게 많이 돼갖고.
보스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에, 한 명 하나 더 나올 거야 이제 보스. 떡밥 뿌려줬잖아 이미. 만약에 걔가 나오면은 어떻게 해서 공격을 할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 말대로 진짜 몸에 박혀있는 거 빼가지고 던지는 거 아니야? 그 어깨에 가시 박힌 거 그거 뽑아가지고 막.
뭐야? 아, 이 스토커 진짜 이거.
A decent.
스크랩, 스크랩.
That's your warm-up.
일단 제가 하나 할게요. 기절.
아, 잠시. 아, 내 RPG.
Nice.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솔란 타이밍에 잡아비냐. <laughs>
아, 잡혔어요 걔네들한테?
네. 누르라니까 잡혀서 눌렀어요.
<laughs> 유도적이구만 완전히 유도적. 지능적이야 애들이.
또 하나 더 나왔네.
아, 쏘겠구나 하면서 이때 잡으면 되겠다 이거 잡은 것 같아 보니까.
저기 또 있네, 플래시맨.
뛰어오는데 어디서? 어디서 쿵쿵 소리가 막 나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제발 잡지 마, 얘들아.
아, 주위 애들이 너무 나오고.
오, 잠시만, 죽겠는데, 이거. 이거 왜 이리 많아?
지금 다 지금 거의 뿔뿔이 흩어졌어 지금. 저쪽 다리 밑에 하고. 크레도 여기 있네. 가겠다 이 친구. 기절을 시키고 쏴라. 기절을 시키고 이거 다운. Flashbang 쏘가지고 하면 되는데 flashbang을 왜 안 던지지 왜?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런가? Flashbang 역할이 기절인데 기절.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하나 또 나왔어요.
일단 flashbang 한 번 던졌어요 지금 다시. 기절. 오케이.
뭐야, 하나 살아있네.
Nice. 한 마리 남네. 와, 이거 뭐 피구공만 써가지고 남아 도는구나 이제.
또 지하에 나왔다.
보스전이네 그냥 보스전.
Things are about to get serious.
성장도 가깝고.
Bring up the trading controls and upgrade your gear.
아까 지하가 아니네.
이거 사면은 여기까지 무기 3개. 그러면 탄이 또 필요해요. 무기 3개.
탄보급 다 받았다.
서포트한테 탄보급만 받으면 될 것 같은데. 탄보급. 서포트 어딨어?
돈을 드릴까요?
됐어요. 300발 나왔어. 300발. 보급 받아갖고. 어휴, 감사합니다. 이러면 또 탄 사야지. 안 살 수가 없지 또. 됐어, 이제 풀이야 이제.
돈 없어요 이제.
Now spend it.
아, 저 서포트. 네, 지금. 서포트 둘 다 있잖아요 지금.
둘 다 2,000원이야?
I have to power down the pod.
다 이제 다 돈 쓸 데가 없어 너희.
어차피 뭐 무게 다 있을 거예요 아마. 무게 다 있을 거예요.
아, 남는다고요?
Back to it, mes amis.
저 탄박스 저 또 spawn 됐네 지금.
한스네? 아,
제일 싫은데.
It seems I must take a personal hand in
한스가 마지막에 장난이잖아. 수류탄만 8개 던져갖고 막.
그것 때문에 전멸 많이 했어요 저는.
네. 왔다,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수류탄, 수류탄. 독가스. 한명, 아, 누굴 또 때리려고, 누굴 때리려고 또. 가게로 들어갔다, 가게로. 와, 저씨. Shield, shield, shield. 이거 깨야 돼, 깨야 돼, 이거. 힐 하기 전에 이제. 아, heal 빨렸다. 이거 빨리 때려, 그냥 때려, 때려. 그냥 때려. 아, 다 빨렸다, 이거. 아이고.
수탄!
와, 회피하는 거 봐, 쟤. 회피했다가 막 저격하네, 막. 아이고.
오, 뭐야. 와, 이씨.
뭐야, 이거, 씨.
안돼! 내 RPG 이상한 데 갔어.
아, 제드사임. 하나 오랜 끝.
아,
아, 또 shield, shield, shield. 어디 가냐, 또. 아, 나다, 나다. 깼다, nice.
잠시만.
또 한 번 더 shield 들어가야 돼. shield에 또. 얘 누구 빨라고 또 갔냐, 또.
아, 전 아니고.
어디서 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이고, 빨렸다, 빨렸다. 아이고, 야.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돼. 이미 빨렸어.
아, 뒤에 뭐가 계속 때리네.
이거 나한테 올 필인데 이거 느낌이. 야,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다, 나다. 아. 야, 야, 그대로 온대?
아, 나 왜 이렇게 빨리 땡겨 이거. 아, 맞추기 진짜 힘드네.
수류탄 조심, 수류탄 조심. <laughs> 서포트 가겠다, 가겠다, 갔다, 갔다, 갔다. 방금 수류탄 정통으로 맞았어, 지금. 얘 깼네, 근데. 얘 죽었어, 이제. 잡았어, 잡았어. 아, 됐다.
나이스.
와.
이번 맵에서는 하는 게 하나도 없었네.
한스가 진짜, 아우, 빡세도 은근히.
Who's short of cash? Money, anyone? Who's short of cash?
와, 빡세구나, 진짜. 역시 헤드는 내 거야. 보스 내가 처리했네?
보스전 때는 서포터로 바꿔버려야겠다.
서버스래요?
예. 그러니까 shield 까고 막 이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예, shield 까는 게 좀 힘들어. 좀 파워 쪽으로 밀어붙이려면은 sharpshooter나 아니면 서폿이지.